이게 명자나무라네. 이모나무네. <laughs> 자, 이제 우린 갑니다. 우리 엄마랑 같이 갑니다. <laughs> 명자나무도 보고 이제 빠이빠이네. 태창하는 자리. 그러니까 일루도 입장을 하나 봐, 엄마. 여기 이렇게.
이모 춘추관 들어가. 춘추관 쪽으로. 어, 춘추관 쪽으로 내려와.
근데
내가 가고 있으니까. 들어가는 게이트가 많대.
어,
춘추, 춘추관 쪽으로. 그러니까는 어, 정문을, 그 청와대를 정문으로 서서 오른쪽으로. 청, 청와대를 정문으로 그냥 봤을 때 오른쪽으로.
어.
춘추관 쪽으로.
야, 요, 요, 여기도 이렇게 해놨네. 이쁘게. 응? 자, 이쁘게 이렇게 해놨어.
침대.
어, 여기 춘추관, 여민관, 여기 여민관. 아까 이게 뒤였잖아요.
우리 여기 가보고.
상춘재, 본관이고, 청와대 역사. 이렇게. 그리고 옛날, 옛날 궁토를 이렇게, 어. 자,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저희 신문고 있네, 엄마. 저기 위에 신문고. 여기 춘추관.
아, 어, 어디가 있대? 그러면 하나 빌리자. 여기 무슨 뭐고?
뭐 저기가 브리핑 하는 데야, 청와대.
아,
어. 이쪽으로.
어디야, 이거?
나왔다. 자, 이게 춘추문. 이제 나왔, 나와버렸어.
이쪽으로 가야 될까요?
춘추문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우리 엄마랑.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해야 되겠다.
<laughs> 끝, 끝. 청와대 방문 끝. 짧게.